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화이트 칼라 삭스입니다. 여기 사이즈표 보시게 되면 지금 미디움은 다른 제품의 스몰 사이즈, 그리고 라지는 다른 제품의 미디움 사이즈, 그리고 엑스라지는 다른 제품의 라지 사이즈 정도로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사이즈표가 조금 쉽게 나왔으면 굉장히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종이 casing으로 돼 있고요. 골판지 박스를 압축해 가지고 잘 만들었다 그래서 제품 보관할 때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컬러풀 삭스와 비교했었을 때 무난무난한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이쪽 뒤꿈치 힐 쿠션이 넘어가는 이 부분에도 화이트와 다크 그레이 컬러가 돼 있으면서 무난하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부분, 뒤쪽도 로고가 무난하게 다크 그레이, 앞쪽은 연하게 회색 컬러가 돼 있어서 이 부분에서 컬러의 수용 감각이 가장 뛰어나다라고 볼 수 있는 삭스입니다. 제품은 우측과 좌측이 나눠져 있고요. 좌우 구분이 되어 있는 toe box를 가지고 있고, 발등 부분에 신발에서 좀 쓸리거나 물집이 잡히는 그런 부분 cushioning이 돼 있어요. 이게 cushioning이 상당해요. 러닝화라든지 트레일 러닝화, 등산화를 착용했었을 때 이 발등에서 오는 쿠션감이 굉장히 폭신폭신하기 때문에 편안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고요. 발바닥에는 쿠션이 있느냐? 예, toe box에 쿠션이 있고 힐에도 쿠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발에 좀 무리가 가는, 발목이 아프시거나 발목을 좀 보호해야 되는 분들이 여러 가지로 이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삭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외측으로, 우측이니까 이렇게 신게 되면 이따가 신는 거 보여드리겠지만 발바닥부터 아킬레스건 외측으로 이어지는 라인이, 그리고 이 뒤쪽에 보면 테이핑을 붙인 듯한 이쪽 라인이 굉장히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서 아킬레스 그리고 이쪽 앵클을 잡아주면서 발목 그리고 종아리까지 잘 잡아주는 전반적으로 올라운드 플레이어의 느낌을 가진 삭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 제품은 압박 강도가 엄청나게 세지는 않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라지 사이즈를 정 사이즈로 착용을 해야 되지만 라지 사이즈를 오래 착용을 했더니 이 종아리 압박력이 조금 부족하다 라는 느낌이 들어서 미디움 사이즈로 downsizing을 해가지고 현재는 굉장히 타이트하게 잘 쓰고 있고요. 러닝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러닝은 좀 장시간 하잖아요. 등산도 마찬가지지만 너무 강한 압박은 지양하시는 게 맞기 때문에 정 사이즈로 하셔가지고 쓰시게 되면 장거리를 달리시면서 꾸준히 압박력과 지지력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 사이즈로 하시면 좀 오래 산행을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 삭스를 가장 즐겨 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풀 마라톤 뛸 때 정말 좋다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풀 마라톤이라는 거는 사실 오래 달리면서 붓기가 많이 생기죠. 열감도 많이 생기는데 그때 흔들리는 발목, 카본화를 신으면서 발목이 흔들릴 때 굉장히 잘 잡아주는 부분이 메리트가 있다라고 표현을 하셨고, 이 아킬레스라든지 이 발목 부분을 상당히 잘 잡아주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러닝화에서 제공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기능성들을 이 삭스에서 제공해준다. 그래서 풀마라톤 뛸 때는 꼭 이걸 쓴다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촉감은 뒤집어 보면 좀 토실토실합니다. 예. 내부에 이렇게 발등에 쿠션, 힐에 적당한 쿠션, 아킬레스에도 살짝 쿠션이 있고, 요게 일체형으로 쭉 이렇게 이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일체감을 많이 느껴서 카프를 착용하면서 발목을 잘 잡아주는 좋은 앵클 삭스를 착용한 것 같은 일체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삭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제가 이 제품을 한번 착용을 해보면서 실제 피팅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저는 정 사이즈, 라지 사이즈를 착용을 해야 되고 미디움 사이즈도 착용할 수 있고 엑스라지 사이즈도 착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압박감이 다양하게 느낄 수 있는데 웬만하시면 약간 저는 사이즈 다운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 이유는 뭐냐면 발목을 잡아주는 능력 자체가 사이즈 라지보다는 미디움에서 약간 한 사이즈 내렸다는 느낌을 받았을 때 조금 더 강하게 많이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세탁하고 건조기를 돌린 다음에 신었을 때는 브레이싱 능력이 굉장히 강한 삭스로 좀 느껴졌거든요. 그거는 이제 제 취향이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셨을 때는 정 사이즈로 하시고 대회 때 바로 구매하셔서 쓰시지 마시고 세탁과 건조를 여러 번 겪으시면서 제품이 약간 수축되었을 때 그때 사용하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은 착용할 때 큰 어려움은 없고요. 잘 찢어지거나 뜯어지거나 구멍이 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착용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 left라고 돼 있고 이쪽에 라이트라고 돼 있는데 이 방향에 맞춰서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신발을 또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 네, 보스턴 12입니다. 이 제품 저도 이제 러닝화를 이렇게 본격적으로 신어본 일이 없어서 이 제품을 이제 최근에 선물로 받아서 이제 러닝할 때 착용해 보려고 하는데, 보니까 뒤꿈치 부분에서 약간 단차가 있어서 실제로 착용을 해보니까 전족부를 좀 많이 활용하는 그런 피팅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발목 부분의 불안정성이 상당히 좀 많이 대두되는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한번 착용을 해보면 양말은 이렇게 손을 넣으셔서 좌우 구분이 확실한 상황에서는 요 정도 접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 정도 접고 발에 요 중심부가 여기 정강이 가운데까지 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은데, 대부분은 이렇게 잘 안 하시고 그냥 차시죠. 그래서 저도 똑같이 그냥 차볼 건데요. 이렇게 발을 넣고 네, 지금 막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당겨서 발끝에 피팅이 쫙 만든 상태에서 여기 발등에 보시면 이 쿠션감이 상당해요. 이쪽 부분에 편안함, 굉장히 편안함이 느껴지고, 이쪽 복사뼈 있는 부분이 이렇게 턱 튀어나와 있고, 발목에 이쪽 테이핑한 것처럼 뒤꿈치 부분, 이쪽 부분에 라인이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이 T자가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착용해 주시면 되고요. 엑스라지를 하니까 조금 기네요. 예. 어쨌든 이렇게 길이감이 좀 길게끔 착용이 되니까 너무 늘리지 않고 이렇게 착용을 해도 압박감이 굉장히 좋네요. 예. 전체적으로 브레이싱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종아리도 굉장히 잘 잡아줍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라인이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돼서 이쪽에 오는 라인과 내부에는 이쪽 라인. 굉장히 굴곡이 좋죠. 타이탄 카프 슬리브의 오리지널 제품을 보시면 이쪽 정면부라든 후면부에 무늬가 굉장히 많아서 현란했지만 실제 기능적으로 봤을 때나 구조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뛰어난 카프 슬리브였거든요. 그 카프 슬리브의 shaping을 그대로 따랐다. 근데 훨씬 얇아졌어요. 부드럽고. 그렇기 때문에 러닝용, 등산용으로 쓰기에는 정말 괜찮은 삭스다 보여주고요. 저는 엑스라지라서 굉장히 크고 좀 헐렁할 줄 알았는데 네, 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피팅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도 그냥 top banding 부분은 굉장히 non-slip이 있거나 하진 않은데 여기 사이즈 표기가 있고 이 부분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CEP 삭스도 마찬가지였지만 타이탄은 약간 조금 더 탄탄한데 여기에 좀 잘 잡아주는 느낌? 그리고 이렇게 길이감이 굉장히 좋으면서 무릎 쪽을 잘 잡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신발을 신어보면 이렇게 넣을 때 이쪽 라인이 보이시죠? 이쪽 라인에 보시면 발목, 아킬레스, 종아리 비복근 아래까지 굉장히 잘 잡아줄 수 있게끔 피팅이 되고 제품 cushioning이 너무 좋고요. 러닝할 때 느낌, 이쪽 뒤꿈치 부분이 이렇게 기울이면 이쪽에서 좀 흔들리는 게 좀 느껴지거든요. 예, 앞쪽 쿠션 너무 좋고 뒤에도 쿠션이 좋지만 실제로 약간 흔들림이 있어요. 이런 흔들림을 삭스가 발목을 흔들리지 않게 좀 잘 잡아준다 라는 느낌이 있고요. 여기 쿠션에서 올 때 종아리 부분에 힘을 딱 들어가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 종아리 비복근 모양에 맞게 굉장히 잘 피팅이 되어 있다. 바깥쪽과 안쪽이 굉장히 피팅이 좀 잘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굳이 포즈를 취하자면 이렇게 이 정도로 달리실 때 전체적으로 다리를 굉장히 잘 잡아주고 근육 라인에 맞게 잘 돼 있고, 그리고 패션적으로도 무늬가 그렇게 촌스럽거나 부담스럽지 않고 가운데 로고 하나 있고 뒤쪽 부분의 로고가 너무 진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앞뒤 구분 정도로 보시게 되면 정면 부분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목을 굉장히 상당히 잘 잡아준다는 느낌이고, 이 신발을 신었을 때 설포 부분에서 이 부분에 이런 쿠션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는 발등에서 오는 불편함이라든지 발등에서 오는 압박감, 그리고 이제 중족골의 이제 피로도 같은 부분에서도 약간의 cushioning이 좀 제공이 되면서 쾌적함을 좀 느낄 수 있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 그런 부분에서는 CEP 삭스보다는 기능적으로는 훨씬 우수한 삭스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무늬는 사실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은데 요새는 정말 다양한 삭스들이 여러 가지 컬러 조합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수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타이탄 헬리움의 엘리트 컴프레션 삭스, 이 제품의 가격은 정가 79,000원입니다. CEP의 톨 삭스가 85,000원이고, 뭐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지만 LP의 204G 러닝 삭스 같은 경우에는 49,000원이죠. 싸지는 않은 가격인데 충분한 기능성을 가지고 있고 이 컬러가 괜찮다, 마음에 든다, 수용이 가능하다면 저는 러닝 삭스 CEP 삭스보다는 이 삭스를 조금 더 추천합니다. 장거리 트레킹이나 등산 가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단 쾌적하고요. 근육을 굉장히 잘 잡아주고 붓기나 이런 부분에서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는 일체형이기 때문에 카프에 여기서 걸려서 좀 찡기거나 여기 무릎에서 또 찡기거나 이런 부분이 없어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삭스들은 장거리를 뛰시고 장거리 산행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 제품 79,000원이지만 뭐 여러 가지 이벤트라든지 행사를 통해서 대략 한 69,000원에서 70,000원대 초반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타이탄 헬리움의 카프슬리브, CEP의 카프슬리브, 뭐 여러 가지 카프슬리브와 삭스들을 많이 활용하고 계신데, 그 카프 가격들이 대략 6만 원 정도라고 봤을 때 카프의 기능성과 발목 잡아주는 능력, 그리고 정말 독창적인 이 발등의 cushioning까지 감안을 했었을 때는 7만 원대 가격, 초반대 가격이라면 충분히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 너무 이제 오랜만에 착용해서 그런지 더 편안한 그런 삭스인 것 같습니다. 타이탄 엘리트 컴프레션 삭스, 오래 뛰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댓글을 통해서 제가 응모하신 분들 선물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뭐 요 삭스 컬러가 남자는 핑크, 그죠? 엑스라지니까 남자분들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형광색 볼트 칼라 두 가지를 준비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